누구나 어린 시절 만화를 봅니다. 우리가 보았던 만화는 상상력을 자극하고 모험심을 일깨워주며 우정을 가르쳐 주었죠. 만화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앞으로 살아가야 할 세상을 배울 수 있었던 건 만화 속에 세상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라진 우리의 만화를 찾고 만화를 보존하고 만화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다만 우리가 얼마나 만화를 사랑하고 만화에서 사랑을 받았는지 알게 된다면 그것을 간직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만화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곳. 이것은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서는 만화비즈니스센터와 만화창작센터를 운영하여 만화를 만드는 사람들의 의욕을 높이고 좀 더 창의적인 만화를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던 만화를 볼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만화를 느낄 수 있는 곳. 2001년에 개관한 만화박물관은 사라져가는 우리 만화를 수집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전시전과 체험 행사를 통해 우리 만화를 널리 알리고 복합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년 8만여 명의 관람객이 즐기는 부천국제만화축제에서는 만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더 큰 즐거움을 가질 수 있게 해주고 다양한 해외 만화 교류를 통해 한국 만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만화는 생각보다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앙굴렘 국제만화축제에 유럽인들과 세계인들에게 울려 퍼졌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만화 전시인 지지 않는 꽃을 통해 우리는 만화가 어떠한 장르보다 강한 전달력과 호소력으로 전 세계인들과 교감할 수 있는 컨텐츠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화에 대한 열정과 만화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 만화를 소중하게 지켜가는 곳. 그곳이 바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입니다.